안녕하세요. 해치 양홍철입니다. 태국에서 인사드립니다. 제가 어제 낮 세 시쯤에 나와서 새벽 네 시쯤에 숙소에 도착했으니까 한 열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운동 안 하려고 했는데 쉬다 보니까 너무 몸이 근질근질해서 운동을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짐 싸는 도중에 여러분들이 스파링 장비 어떤 거 쓰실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스파링 장비 제가 어떤 거 쓰는지 그리고 어떤 게 필요한지 한번 제 거 같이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마우스피스 껴야겠죠. 마우스피스 저도 안 끼고 한 적이 많긴 한데 안 끼고 하다 보니까 어쩔 때 잘못 맞으면 이빨끼리 부딪혀서 깨지기도 하더라고요. 저도 많이 깨지고 금도 많이 가있고 그렇습니다. 마우스피스 저는 맞춤으로 쓰고 있긴 하거든요. 맞춤으로 맞췄는데 확실히 기성 제품보다는 저한테 맞춘 거다 보니까 좀 덜 빠지고 호흡이 편하고 이런 건 있습니다. 근데 많이 비싸다 보니까 일단 기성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사용하시다가 혹시 뭐 많이 불편하다 하면은 맞춤으로 맞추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글러브, 저는 스파링 글러브랑 그 트레이닝용을 따로 쓰는데 이 스파링 글러브를 트레이닝용으로 쓰다 보면은 이게 폼이 많이 죽어서 위험해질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파링용은 스파링으로만 쓰고 이거는 패드 칠 때 쓰는 용으로, 패드 칠 때 쓰는 거는 십 온스, 스파링 할 때 쓰는 거는 십육 온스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글러브, 아, 핸드 랩 이게 귀찮잖아요. 하다 보면은 그냥 글러브 끼고, 상급자분들은 그렇-, 그냥 글러브 끼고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을 텐데 저도 그렇게 하다가 언제는 스파링을 그냥 그렇게 급하게 껴서 했는데 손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핸드 랩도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정강이 보호대, 정강이 보호대도 꼭 차야 되죠. 만약 킥 스파링을 하실 거라면. 저는 트윈스 거 그냥 이렇게 세트로 하니까 이뻐가지고 트윈스 거 쓰고 있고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딱딱하고. 이게 사이즈가 M이었나? 그런데 음, 잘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좀 스파링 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제품들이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혹시 몰라서 좀 보호 장비들이 여러 개 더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다르긴 한데 좀 소개해드리자면 파울컵, 저는 스파링 할 때 쓰진 않거든요. 근데 좀 이 민감하시거나 좀 위험하겠다 싶은 분들은 스파링 할 때도 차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시합할 때만 착용을 합니다. 그리고 발목 보호대. 어떻게 끼는 거냐 싶으실 텐데 그냥 이렇게 발 집어넣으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 태국 선수들 끼고 있는 거 많이 보셨죠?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, 이거는 좀 약간 발목, 뭐 아킬레스건이나 이런 데 좀 덜 다치게 도와주는 것 같고요. 느낌상 꼈을 때 좀 뭔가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리고 이건 아직 제가 써보진 않았는데 제가 서울 갈 일이 있어서 이걸 사왔거든요. 이삼이 서울 지점에 들러서 이게 있길래 필요하겠다 싶어서 샀는데, 스파링 하실 때 보면은 무릎끼리 엄청 많이 부딪혀서 다치시잖아요. 저도 스파링 할 때 제일 자주 다치는 게 무릎을 많이 다치거든요. 킥을 차다 보면 무릎끼리 부딪혀가지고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, 무릎 보호대 이렇게 끼면 좀 덜 다칠 것 같아요. 여기다 정강이 보호대까지 끼는 거죠. 이렇게 무릎 살 때도 그렇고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팔꿈치 패드. 이거 뭐냐면 저희 무에타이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도 써야 되는데 스파링에서 연습할 수가 없잖아요. 팔꿈치는 맞으면 살이 찢어지고 깨지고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런 패드, 패드 덧대가지고 스파링 할 때 한 번씩 써주면 스파, 그 팔꿈치 기술 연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거리를 잘 잡기가 힘든데 이런 게 꺼서 한 번씩 연습해주면 좋아요. 이렇게 해서. 근데 이건 패드 껴도 좀 아플 것 같아서 힘 조절은 하셔야 됩니다.
그리고 겔가드 스컬텍 거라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오른손 정권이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고 핸드 랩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아직 써보진 않아가지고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스파링 할 때 보호 장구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는지가 사실 안 다치는데 훨씬 더 큰 영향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스파링을 싸움하듯이 하면 안 되고 좀 서로 공격과 방어를 연습할 수 있도록, 상대를 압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연습이니까 상대방이 공격할 수 있게 해주고 나도 공격하고, 상대방이 공격하면 저도 방어하고 카운터하고 이런 거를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좀 천천히부터 시작해서 상대랑 레벨 맞춰가지고 하셨으면 좋겠고, 제가 그렇게 하실, 할 수 있는 방법은 차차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제가 말씀, 제 가방에 들어있는 거는 다 꺼내서 방금 보여드렸고요. 이제 짐 싸서 체육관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국 이제 두 번째 와서 처음으로 운동을 가네요. 오늘 안 가려고 했는데 몸이 너무 근질근질해서 가야겠습니다. 운동하는 모습도 다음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